안녕 소신이들. 우리가 뭔가 이제 피부 시술을 받았다거나 이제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 재생크림을 먼저 찾게 돼요. 근데 사실 뭔가 의무적으로 바르기는 하는데 이거 진짜 재생이 되는 거 맞아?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왜? 잘 모르겠거든. 이 재생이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뭔가 딱히 안 발랐을 때랑 그 회복 속도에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거의 뭐 원효대사 해골물 마냥 믿음의 영역인 게 바로 이 재생크림인데, 그럼 지금부터 이 해골물 재생크림을 바르는 게 정말 아무짝에 소용이 없는 건지, 만약에 있다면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효과! 당연히 있죠. 이게 없으면은 수많은 피부과들에서 그걸 쓰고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만들고 하겠어요? 안 해요. 뭐 물론 돈 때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반은 맞긴 한데, 돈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거고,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거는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한다는 거는 실제로 효과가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럼 뭐가 문제냐? 저는 이 재생이라는 그 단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재생이라는 게 뭔가 진짜 세포가 막 올라와가지고 무슨 울버린 마냥 막 엄청 빠르게 막 회복이 되고 아물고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대한 우리는 효과를 못 느끼는 거죠. 근데 사실 재생크림은 이제 그렇게 직접적인 효과를 바라고 쓰는 게 아니라 이 데미지 입은 피부를 위해서 좀 더 빠르게 회복이 될 수 있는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물론 재생 효과가 있긴 하죠. 근데 직접적인 재생 효과는 미미하다. 실제로 제품명이나 뭐 이제 제품 홍보할 때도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뭐 의약 외품 그리고 일반 의약품까지도 그 피부 재생이라는 단어는 함부로 쓸 수가 없어요. 근데 너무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재생크림은 쓸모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재생크림은 필수예요. 그러니까 효과를 못 느끼는 거지 효과가 없는 거 아니고, 직접적인 재생 효과가 미미하다는 거지 그 재생을 도와주는데 꼭 필요한 게 재생크림이에요. 이 피부가 재생을 하려면 보습이랑 피부 안정화가 가장 중요한데, 근데 데미지 입은 상태에서 케어를 하려고 하면은 성분도 또 순해야 되거든요. 그거를 완벽하게 해주는 게 재생크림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재생크림을 골라야 되는지 딱 답이 나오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성분인 EGF랑 시카, 요 두 가지 중에서 고르셔야겠죠. 뭐 사실 펩타이드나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심지어 레티놀이나 히알루론산에도 이런 재생효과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재생효과뿐만이 아니라 그 외적인 것들까지 다 따져봤을 때 저는 EGF랑 시카를 추천을 드려요. 먼저 EGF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재생에 포커스가 된 성분이에요. 상피 성장인자라고도 부르는데 재생 효과만 봤을 때는 이 시카 성분보다는 조금 더 인정을 받는 성분이긴 하거든요. 근데 제 기준 안정성은 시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팁을 좀 드리면 EGF 성분은 최대 가능 함유량이 10ppm인데 이 10ppm도 정말 소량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좋아요. 물론 안정성이 보장된 브랜드 중에서. 다음 시카는 이제 피부 재생 효과보다는 조금 더 자극이 없는 거, 조금 더 안전하다는 거, 요게 장점이에요. 요것도 좀 팁을 드리면은 시카 성분이 종류가 많아요. 그 중에서 옛날에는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게 원료도 되게 비싸고 효과도 되게 좋아가지고 요게 들어갔는지 아닌지 얼마나 들어갔는지 이런 걸 따졌었는데 이제는 시카가 되게 대중화가 됐잖아요. 또 요즘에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굳이 어떤 성분이 얼마나 들어가고 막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직접 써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시카는 함유량보다 그 각각 브랜드들의 배합률, 기술력 이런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